자, 지금까지 useQuery가 반환한 값들, 데이터, isPending, isFetching, refetch, isError, error 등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전달하는 옵션으로는 query key, query function, retry, retry delay 등을 봤습니다. 자, enabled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boolean 값을 전달할 수 있는데요. false인 경우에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트워크 탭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최초 접속 시에는 리스트를 노출할 필요가 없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불필요하게 초기 데이터를 fetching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페이지에 진입한 후 리스트 보기 버튼을 누르면 호출하도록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useState로 isEnabled query라는 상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초기 값은 false고요. 버튼을 하나 만들고 클릭했을 때 set isEnabled query true로 만들어줍니다. 자, enabled가 false라서 아무 작업도 하지 않습니다. 네트워크 탭에 아무것도 없죠. 버튼을 눌러서 자, enabled를 true로 바꾸면 이제 데이터를 fetching합니다. 잘 나오죠? 특정 조건에 따라서 fetch를 할지 말지 결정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권한을 먼저 조회하고 해당 user가 권한이 있을 때만 리스트를 보여준다든지 할 때 사용하면 되겠죠. 자, 다음은 refetch 관련 옵션들입니다. refetchInterval은 지정한 시간마다 query를 자동으로 다시 실행해서 데이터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옵션입니다. refetchInterval 삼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실시간 데이터, 예를 들어서 주식이나 코인 가격처럼 주기적으로 서버 데이터를 동기화해야 할 때 유용합니다. 자, 여기 응원 댓글에서 이 자동 업데이트 버튼이 이 옵션에 해당되겠죠. 자, 지금 삼천이라고 적었는데 millisecond이기 때문에 이 값은 삼 초가 됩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삼 초마다 한 번씩 데이터를 다시 가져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계속 동일한 데이터를 응답받기 때문에 리스트에는 변경이 없는데요. 여기 isFetching 부분을 보시면 삼 초마다 다시 fetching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refetchOnWindowFocus는 브라우저에 다시 포커스를 얻었을 때 query를 자동으로 refetch하는 옵션입니다. 기본값이 true입니다. 사용자가 다른 탭이나 앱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오면 해당 query의 데이터가 오래된 상태일 때 자동으로 refetch가 실행됩니다. 자, 탭을 바꿨다가 다시 돌아오면 에이피아이로 호출하죠. 자, 그래서 나는 무분별한 refetch는 시행하지 않겠다 하시면 false로 설정하면 네, 포커스가 돌아와도 refetch하지 않습니다. 실시간성이 필요없는 데이터나 불필요한 네트워크 요청을 줄이고 싶을 때 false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always로 설정하면 데이터가 최신 상태여도 무조건 refetch합니다. 자, 제가 방금 데이터가 오래된 상태일 때랑 최신 상태일 때를 언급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staleTime입니다. Stale은 신선하지 않은, 오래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데이터를 받아오면 fresh 상태입니다. 신선한 거죠. staleTime이 지나면 데이터가 stale 상태, 즉 오래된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staleTime 이내라면 데이터가 fresh한 상태라고 간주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millisecond 단위로 옵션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옵션에다가 staleTime 삼 초를 줬습니다. 데이터를 받아온 이후에 삼 초 동안은 이 데이터가 fresh 상태를 유지하겠죠. 자, 새로 고침을 하고 탭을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refetchOnWindowFocus가 true이기 때문에 탭을 바꿔서 브라우저가 포커스 되면 다시 한번 데이터를 호출하게 됩니다. 지금 두 번 찍혔죠? 자, 이때 우리가 전달한 삼 초보다 짧은 시간에 탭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하고 호출되는 걸 확인하고 빠르게 바꿔보겠습니다. 호출이 안 됐죠? 삼 초 동안은 데이터가 신선할 것이라고 전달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호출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삼 초가 지났으니 다시 해보면 네, refetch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staleTime의 기본값은 영입니다. 아무 값도 주지 않으면 데이터를 가져온 즉시 stale 상태가 되죠. 그래서 특별히 막지 않으면 component가 remount 되거나 브라우저에 포커스가 가면 항상 요청이 발생합니다. 가져오자마자 이 데이터는 오래됐다고 간주하는 것이죠. 방금 예제처럼 staleTime이 영보다 크면 그 기간 동안은 fresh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동안 추가적인 네트워크 요청을 하지 않고 캐시된 데이터만 반환합니다.
자, 그럼 무조건 영으로 둬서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주식이나 채팅 같은 실시간성이 중요한 데이터는 당연히 영 또는 영에 가까운 짧은 값으로 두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변경이 적은 데이터는 stale time을 의도적으로 길게 둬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서버 부하나 네트워크 비용을 아낄 수 있겠죠. 또 다른 개념 하나를 알아볼게요. 지씨타임입니다. 자, 지씨타임은 Garbage Collection Time의 약자로 메모리에 있는 캐시된 데이터가 garbage collector에 의해 자동으로 제거되기 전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될지를 결정하는 시간입니다. 자, 어떤 component에서 useQuery를 사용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component가 mount 되면 active 상태가 됩니다. 이후에 unmount가 되면 거기서 사용되던 query는 inactive 상태가 됩니다. 그럼 gcTime 카운트가 시작되고 이 시간 동안은 메모리에 데이터가 남아 있습니다. 지씨타임이 지나기 전에 component가 mount되고 같은 query key가 active 된다면 타이머는 멈추게 되고 데이터가 fresh하다는 가정하에 네트워크 요청 없이 바로 캐시 데이터를 반환합니다. 지씨타임이 지나고 나면 해당 query 데이터는 메모리에서 완전히 삭제됩니다. 동일한 query key로 재요청하게 되면 네트워크를 통해 데이터를 새로 받아옵니다. 메모리상에는 캐시된 데이터가 없기 때문이죠. 참고로 지씨타임의 기본값은 오 분입니다. 자, stale time과 조금 헷갈리시죠? 방금 봤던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초에 fetching을 하고 stale time이 영보다 크다면 fresh한 상태가 됩니다. 이후 stale time이 지나면 신선하지 않은 상태가 되고요. 이때 refetch를 해야 되는 조건이면 다시 fetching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fresh한 상태면 refetching하지 않고 기존 데이터를 재활용하겠죠. 만약에 stale time이 영이라면 fetching이 성공하는 즉시 stale 상태가 됩니다. fresh한 상태를 건너뛰기 때문에 refetch 시 항상 새 데이터를 받아옵니다. 이후에 해당 component가 unmount 되면 inactive 상태로 바뀝니다. 이제 지씨타임이 동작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캐시에서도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만약 지씨타임이 만료되기 전에 다시 mount가 되면 active한 상태로 돌아가 반복하게 됩니다. 자, stale time은 데이터가 신선한지 아닌지를 관리합니다. 데이터가 신선하다고 간주하는 시간이고요. fresh한 데이터는 네트워크 요청 없이 캐시된 데이터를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유의 유통기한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유통기한이 삼 일인 우유는 삼 일 이내면 언제든지 신선하다고 간주하고 바로 마실 수 있죠. 하지만 사 일째가 되는 날 새로운 우유를 다시 사와야 될 겁니다. 지씨타임은 메모리에 남아있을지 삭제할지를 관리합니다. 데이터가 캐시에서 삭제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자, 냉장고를 청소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통기한 삼 일짜리 우유를 사서 넣어놨는데 냉장고 청소 주기가 이틀이라면 이틀 뒤에는 우유를 버릴 겁니다. 우유가 신선하다고 해도 말이죠.
그래서 보통은 staleTime보다 gcTime을 같거나 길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실전 설정 팁입니다. staleTime을 길게 잡는 경우 변경이 드문 데이터입니다. 네트워크 트래픽을 줄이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staleTime을 짧게 잡는 경우 실시간성이 중요한 데이터, 예를 들어 주식이나 알림 등이 있겠죠. 항상 최신 데이터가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gcTime을 길게 잡는 경우입니다. 자주 재사용되는 데이터겠죠. 화면 전환이 많고 빠른 렌더링이 중요한 경우 사용합니다. staleTime과 동일하거나 더 길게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gcTime을 짧게 잡는 경우는 메모리 사용을 최소화하고 싶을 때, 불필요한 데이터가 메모리에 오래 남지 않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useQuery에 전달하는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enabled와 refetch 관련된 것들을 살펴봤고요. 캐시 관련해서 중요한 개념인 staleTime과 gcTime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서비스의 특성, 데이터의 성격, 네트워크 트래픽, 사용자 경험, 메모리 효율 등을 균형 있게 고려하셔서 값을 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React Query 개발자 도구를 설치해서 방금 배운 내용들을 시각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